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오늘 달빛 사냥꾼 해볼게요. 자, 첫 초밥집은 갑옷 획득했어요. 보너스판에선 물방울 획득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너스판은 챔피언 획득, 그리고 세 번째는 장갑 획득했어요. 자, 첫 싸움 일어났는데요. 지금 원하는 캐릭이 안 나와가지고 조합이 이상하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싸워서 한 명 또 죽일 수 있나요? 아, 패배. 한 명만 그래도 죽인 걸로 만족하고요. 그래서 일단 마오카이 2성 만들어서 조금 버텨볼게요. 자, 마오카이 한 명만 죽이자. 자, 한 명만, 오케이. 한 명 죽였어요. <laughs> 목표는 한 명 죽이기였거든요. 오케이, 패배. 자, 4레벨의 아펠 사일 획득했고요. 투입시켜주면서 달빛 싸움꾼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아펠 물방울 일단 장착해줬고요. 저희가 요 달빛 사냥꾼 덱은요, 아펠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펠리오스 아이템을 계속 맞춰줘 볼게요. 그리고 초밥집은 곡궁 획득했고요. 다이애나 2성 찍었어요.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그리고 아펠 스태틱 장착시켜줬고요. 자, 공격! 저희가 지금 초반에 조합이 괜찮아가지고 이제 꽤 세졌거든요. 이겨라! 이겨라! 아, 겨우 이겼어요. 자, 또 싸움이 일어났고요. 이제 아펠 이렇게 프리 딜 할 수 있게 해주면 아펠이 총을 소환해가지고 계속 때리거든요. 그럼 꽤 많이 아파가지고, 오, 진화, 진화? 이거 연승을 좀 몇 번 해야 되는데 아쉽게 졌고요. 보너스 판에선 돈이랑 칼 획득했어요.
매력에 빠져보시지.
자, 아펠 수호천사 장착시켜줬고요. 자, 이제 아펠이 죽으면서 소환된 아펠 총이 상대방을 때리거든요. 그게 아주 꿀잼이에요. 이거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아, 근데 하나도 없을 때 지금 죽어가지고 아쉽네요. 자, 5레벨 찍었고요. 리산드라 2성 그리고 투입시켜줄게요. 자, 얘들아, 우리 이제 2성이 많은데, 자, 공격! 오케이. 아펠 총 하나 더 소환해주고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공격! <laughs> 패배했어요. 아쉽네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자, 아펠 공격! 공격!
자, 이번 판 조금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아닌가? <laughs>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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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겼어요. 승리! 자, 초밥집은 곡궁 획득했고요. 자, 6레벨 찍었어요. 그리고 아펠 곡궁 장착시켜줬고요. 자, 유미 획득해서 투입시켜줬어요. 자, 공격! 아펠을 노리네요. 안돼. 공격! 아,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워윅 획득하고요. 그래서 지금 투입시켜주면서 싸움꾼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오, 지금 선택받은자 사냥꾼 아펠리오스가 나왔거든요. 지금 저한테 제일 필요한 캐릭터가 나와서 바로 교체해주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3 사냥꾼 시너지 가져가고 아펠한테 다시 수호천사 스태틱 곡궁 장착시켜 줄게요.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지금 좀 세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중반까지는 잘 버틸 거예요. 오케이, 승리했고요. 보너스 판은 돈 곡궁 지팡이 획득. 그리고 아펠한테 구인수 장착시켜주면서 풀템이 됐어요. 공격! 아펠 풀템이에요. 지금 엄청난 속도로 공격하거든요. 빡빡빡빡빡! 하지만 <laughs> 패배했네요. 아, 상대방이랑 똑같은 조합이라서 7레벨 갔고요. 유미 한 명 더 투입해줄게요. 캐릭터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자, 다시 싸움이 일어났고요. 아펠형 믿는다! 자, 아펠형 힘내라! 힘내라! 힘내! 아, 아쉽네요. 나머지 지금 캐릭터들이 너무 약해가지고 사르르 다 녹는 지금 수준이거든요. 자, 아펠형 힘내라! 힘내라! 자, 아펠형, 아펠형, 그렇죠. 오케이, 승리. 오, 쫙쫙쫙쫙 하면은 다 전기지미가 돼서 죽고요. 치마 획득했어요. 초밥집은요. 그리고 애쉬 획득했고요. 이제 넣어주면은 4 사냥꾼 시너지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럼 저희가 조금 더 세졌겠죠. 자, 조금 더 세진 저희 달빛 사냥꾼들 어디 한번 볼까요? 공격. <laughs> 자, 볼 게 없네요. 바로 다 녹았어요. 자, 여기에선 통하려는지 다시 한번 기대해 볼게요. 자, 얘들아 힘내라. 안 돼. <laughs> 아, 애쉬 나왔는데 별건 없네요. 자, 보너스 판에선 곡궁, 돈, 지팡이 획득했고요. 자, 아이템이 이제 잔뜩 쌓여가지고 저희도 아이템을 이제 좀 줘야 될 것 같고요.
독사를
8레벨 찍고 카시 투입, 그리고 신비술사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사일러스 2성 찍었고요. 자, 카시 하나 더 나왔고 유미 2성, 그리고 워윅 하나 뽑았고 카시까지 2성 찍어줄게요.
이상해졌어요.
꽤 많이 나왔어요 지금 다행히. 오케이, 얘들아 우리 이제 조금 세졌으니까 한 판 이겨보자. 자, 아펠령 딜, 딜, 딜. 오케이, 드디어 승리 한 판 했고요. 자, 아이템 애쉬한테 구인수 루난 장착시켜주고요. 그리고 우리 사일러스한테 태불망 장착시켜줄게요. 자, 저희 애도 이제 좀 세가지고 그래도 좀 비등비등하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계속 지던 애 같은데 이번 판은 승리했고요. 자, 킨드 획득하면서 달빛 사냥꾼 완성됐어요. 5 사냥꾼 시너지까지 가져가고요. 자, 킨드 2성 찍었고요. 자, 공격! 지금 명사수 덱인 것 같은데요. 저희는 아펠이 있으니까 죽어도 공격하거든요. <laughs> 승리! 요런 식으로 아펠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밥집에서는 덧발톱 획득했고요. 자, 워윅 2성 찍고요. 그리고 덧발톱은 저희 워윅 한번 줘볼게요. 그리고 이제 싸움 다시 일어나고요. 자, 우리 애들 힘내라. 아, 아펠이 녹았어요. 아, 너무 심하게 녹아버렸네요, 이번 판은. 자, 다시. 자, 이렇게 지금 그림자나 암살자 덱이 아니면 저희가 세거든요. 자, 오케이. 오, 아, 겨우 이겼고요. 자, 보너스 판은 챔피언 돈 2원 충격기 획득했고요. 그리고 애쉬 2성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펠이랑 같이 극딜 하라고 아펠 오른쪽에 애쉬 붙여놨고요. 극딜! 극딜! 아펠이랑 애쉬가 같이 딜을 하니까 오, 쟤네들이 순식간에 녹아버렸죠. 자, 한 번 더! 극딜! 극딜! <laughs> 지금 너무 빨라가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보이진 않는데요. 어쨌든 저희가 이겼어요. 자, 이런 그림자 덱은 저희가 약하거든요. 아, 다 녹아버렸어요. 안 돼! 깨꼬닥! 아, 아쉬워요.
자, 초밥집에선 수은 획득했고요. 수은은 애쉬 장착해줄게요. 자, 이번엔 누굴 만날지. 아, 또 이번에 선지자 덱을 만났거든요. 아, 제가 제일 어려운 지금 상대를 만났는데요. 아, 졌네요. 끝났어요. 선지자한테 또 패배 당했어요. 아, 이렇게 2위 했고요. 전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